CAR MVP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최신 자동차 소식과 미래형 차량을 소개하는 신뢰할 수 있는 자동차 채널입니다. 오늘은 강력한 성능과 첨단 기술, 그리고 최상급 럭셔리를 모두 갖춘 2026 G 디에스칼레이트 A 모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존재감 있는 디자인과 편안한 주행 감각으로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2026 G 디에스칼레이트 A는 대형 SUV다운 당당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현대적인 감각의 LED 라이트와 넓고 세련된 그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차체 설계로 고속주행 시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대형 알로이 휠과 정교하게 조율된 서스펜션은 도로 위에서 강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균형 잡힌 실루엣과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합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 2026 G 디에스칼레이트 A는 강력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엔진 구성을 제공합니다. 부드러운 가속과 풍부한 토크를 바탕으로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하며 최신 자동 변속 시스템은 기어 변속을 거의 느낄 수 없을 만큼 매끄럽게 처리합니다. CR 기반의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태에 따라 구동력을 자동으로 배분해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진정한 프리미엄 감성이 느껴집니다. 고급 소재와 부드러운 마감, 세심한 디테일이 어우러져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편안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넉넉한 실내 공간은 모든 좌석에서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보장하며 장시간 이동 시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시트는 열선과 통풍 기능, 메모리 기능을 지원해 개인 맞춤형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첨단 기술 역시 이 차량의 큰 강점입니다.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연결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스마트폰 연동, 음성인식, 실시간 내비게이션 기능을 지원합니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실내를 콘서트홀처럼 채워주며 무선 충전과 다양한 USB 포트로 모든 탑승자가 편리하게 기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도 매우 뛰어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지능형 주차 보조 기능 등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다양한 주행 상황에서 더욱 안전한 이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주행 감각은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Adaptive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승차감을 한층 더 높여주며 스티어링은 정확하고 반응성이 좋아 차량 크기를 잊게 만듭니다. 제동 성능 역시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어 전반적인 주행 만족도를 높입니다. 적재 공간 또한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가족 여행이나 비즈니스 용도로도 충분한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시트 배열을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종합적으로 2026 G 디에스칼레이트 A는 파워, 럭셔리, 기술, 안전성을 모두 갖춘 플래그십 SUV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상주행부터 특별한 순간까지 모든 상황에서 프리미엄 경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기는 대한민국의 자동차 채널 카 MVP입니다. 이런 최신 차량 정보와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콘텐츠를 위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